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향해서 막 비난할 때 기독교는 제사도 안 지나고 조상도 모르고 막 그러면서 불효하는 종교라고 막 비난합니다. 여러분, 그런 한두 번 들어보셨죠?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만큼 효를 강조하는 종교가 이 세상에 있습니까? 없어요. 이 세상에 다른 종교든지 법이든지 공동체든지 효를 강조할 때는 윤리와 도덕의 수준에서 효를 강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자신의 생명과 직결해서 효도하라고 명령합니다. 다시 오늘 본문 한번 띄워보십시오. 출애굽기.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그냥 죽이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반드시. 야, 여러분 얼마나 지금 이 엄중한 말씀입니까?